홈에서 정말 오랜만에 이긴 것 같아요. 우리가 흐름 자체를 이제 계속적으로 우리가 가져왔다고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코리아컵까지 생각해보면 지금 5승인가 6승인가 5승? 3무 1패? 한 번밖에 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흐름을 우리 쪽으로 많이 가지고 오면서 경기를 했었는데 홈에서 못 이기다 보니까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좀 약간은 서두르고 좀 그런 심리적으로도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홈에서 준비한 대로 선수들이 너무 잘해줬다는 거에서 좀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도 또 다음 경기 좀 상대보다 좀 적게 쉬지만 그래도 우리가 홈이니까 코리아컵 잘 준비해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독님 나가라고 계속 야유 나왔는데 계속 이게 안 멈추더라고요. 계속 골이 들어가고 어떤 느낌이셨어요?
글쎄 충분히 팬들은 또 지금 현 상황에 있어서 충분하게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것들은 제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이 좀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홈에서 그동안 많이 못 이겨서 우리가 준비를 하면서도 야, 우리 홈에서는 좀 이겨야 된다. 어웨이 가서는 우리가 좀 더 좀 방어적으로 하지만 공격적으로도 팬들한테 좋은 축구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너무 아쉽다. 하지만 찬스는 우리가 만들었다. 하지만 득점을 할 때 조금만 집중을 하고 내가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우리가 경기를 한번 해보자라고 했었고 또 상대의 그런 공격 패턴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준비한 대로 수비적인 부분도 잘 됐고 공격할 때 상대 포켓 사이에서도 잘 연계가 되면서 선수들이 경기를 하면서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경기가 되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오늘 많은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사실은 외국인 선수들은 이런 분위기를 사실 챔파에서도 그렇고 못 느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선수들한테 좀 마음을 좀 풀어주려고 금방 얘기했듯이 저게 이제 팬들의 마음인 것 같다. 자기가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가 팀을 떠나는 데 있어서 팬들이 너무 아쉽고 그런 보내는 거에 대해 다 아쉬움에 대한 표현을 팬들이 한 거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가볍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훈련을 시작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이 있지 않겠나, FC서울에서 감독으로서 선수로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위트게 넘어가면서 좀 집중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이제 포항에서 레전드로 은퇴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좀 오래 뛴 선수들이 조금 이렇게 초라하게 떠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축구인들이나 팬들은 좀 서울에 좀 레전드가 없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저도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은퇴하는 시점에 있어서 고민도 많이 했었고 제가 생각하는 바와 또 코치가 생각하는, 감독이 생각하는 바가 좀 다를 수도 있고 구단이 생각하는 바가 다를 수도 있고 그거는 어쨌든 결정과 선택은 본인의 몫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은퇴할 때 사실 1년을 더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 다른 팀으로 이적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는데 결정은 제가 했던 것 같고요. 그럼으로 해서 구단에서 많은 신경들을 써줘서 연수도 갔다 와서 이제 포항에서 좀 지도자를 하면서 감독까지 했었는데 그런 것들은 언제까지 우리가 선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어느 시점이 되면 어떤 결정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본인이 결정을 해서 저는 했던 것 같습니다. 리그하고는 좀 다른 문제고요. 그거는 이제 컵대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전북만 넘어가면 좀 더 4강전이나 이렇게 한두 경기만 이기면 결승까지 해서 우리가 상암에서 결승전을 하는데 어쨌든 오늘 이김으로 해서 다음 경기에서 좀 부담감은 사실 없었던 거는 조금은 낮아진 건 사실이고요. 우리가 또 A매치 기간에 좀 더 준비할 수 있는 시간들을 벌었다는 데에서 좀 생각이 들고 우리가 승점차를 보니까 2등까지는 큰 점수차가 안 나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는 저도 그렇고 다른 팀도 감독들도 그럴 텐데 저는 분명히 계속적으로 저희 팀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난번에도 4월 달에 우리가 못 이길 때도 저는 팀이 무조건 좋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는 그렇게 만들 수 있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지금도 기자회견장에서는 우리가 좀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자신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